자, 다리미의 예열이 아직 살아있을 때 급하게 우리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. 다리미 또 켜려면 전기세가 아까우니까. 자, 여기 앞이죠. 한번 겉과 겉을 만나게 해서 1cm, 1cm 시접으로 재봉을 해 주십니다. 1cm 시접으로 재봉을 해 주시고, 자, 이쪽도 겉과 겉이 만나게 해서 놓고, 이렇게 됐죠. 자, 요거를 가위집 내 가지고 하면, 다림질 하면 표시가 나거든요. 그래서 3mm로 치겠습니다. 시접을 3mm로 치고, 여기 곡선이 심한 부위만 조금 잘라주겠습니다. 그 다음 뒤집으셔서 여기 지금 요 안으로 들어가는 부위 있죠. 단 꺼냈던, 단 만들어줬던, 단을 만들어줬던 그 부위 있죠. 그 부위 쪽으로 시접을 넘겨서 한번 아주 얇게 시접 포함해 가지고, 자, 한번 아주 얇게 한번 해보십시오. 뭐 연습이다 생각하고 앞쪽으로만 안 튀어나오면 됩니다. 앞판으로만.
앞판으로만 튀어나오지 않게 이렇게 박으셔서 이렇게 넘겨주십시오. 이렇게 넘겨주셔서 다리미가 아직 따끈할 때, 아직 뜨시죠? 다리미가 요 밑에다가, 다리미 밑에다가 딱 눌러 놔 주십니다. 나머지 하나 해야죠. 얼른. 다리미야 좀 이따 식어라 하면서 다리미가 좀 이따 식어주길 바라면서 이 바지를 얼른 얼른 만들어서 30분 내에 바지 하나 만든다, 그런 스피드 한번 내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우리는 아직 숙달이 안 돼서 그렇지 한번 스피드 붙으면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살짝 안으로 딱 되게 하셔서, 그죠? 얘도 얼른 다리미 밑으로 이동. 자, 다리미에 있던 거 왔습니다. 저는 다리미 예열 다 하기 전에, 끝내기 전에 카메라 세팅까지 했으니까 제법 걸렸죠. 자, 이제부터 관건이죠. 자, 이제부터 똑같은 치수로 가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똑같은 치수로 가려면 뭘 해야겠습니까? 가다를 뜨든지 아니면 표시를 해야죠. 우린 가다가 없으니까 이제 표시를 해야죠. 아, 원래 이래서 이제 가다가 필요한 겁니다. 똑같은 라인으로 이게 이제 안으로 들어가니까 이런 거 용서하는데 겉으로 낼 것이다 하면, 이래 하면 절대 안 됩니다. 상품이 안 됩니다.
자, 그러면 겉은 말짱하게 됐죠. 안은 이렇지만, 자, 이거를 양쪽 다 해주십니다. 양쪽 다, 양쪽 다. 자, 여기 했던 것도 똑같은 양으로. 아, 이게 무슨 후루꾸도 아니고, 그죠? 가다도 없이. 제가 여기서 가다를 또 만드세요, 그리세요 하면 우리 초보님들 완전 돌아빱니다. 지금도 막 너무 정보가 많아서 다 소화를 못 시키는데, 여기서 종이를, 두꺼운 종이를 내어서 가다를 만들어서 심지를 붙이고 그거에 맞춰서 뭐 이래 피면 과부하됩니다. 됐죠? 좌우가 비슷한지 확인. 뭐 크게 흠잡을 데 없이, 예, 비슷해졌습니다. 비슷해졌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센스 있으신 어머니들은 요걸 한 줄 더 박아주면 예쁘겠다, 그죠? 아, 예쁘게 될란가 모르겠습니다. 우리 이제 한 발 간격 배웠으니까 노루발 한 발 간격 아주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직선도 아니고 곡선이라서 이거는 이대로 하시라는 거 절대 아닙니다. 그러면 이제 두 줄이 되죠. 한 줄보다 두 줄이 이쁘긴 하다, 그죠? 자, 그러면 이쪽도 하겠습니다. 조금 더 있어 보입니다.
공장에서는 이렇게 두 줄을 나란히 박기 위해서는 그 쌍침, 우리 가정용의 쌍침 바늘 있죠. 그것처럼 쌍침을 하는 미싱을 따로 합니다. 예를 들면 뭐 커버 스티치처럼 그런 식의 이제 다른 기계가 있습니다. 청바지 같은 것도 그런 기계로 합니다. 자, 그러면 두 줄 박음질이 딱 되었습니다. 두 줄 박음질이. 그죠? 생각보다 예쁘게 됐죠? 안은 안 이쁩니다. 예. 원래 이제 가다를 놓고 다림질 할 때부터 가다에 맞춰서 딱 하면 좋은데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정보의 과부하로 힘드실까봐 그거는 그냥 말로만 전달하겠습니다. 자, 됐고요.